1번 풀어볼게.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f3 값, f3의 함수값을 구하라고 했지. 그때 가나 조건을 만족하고 f2의 함수값이 8, fx를 찾아내면 되겠지. 한번 구해보자. 일단 가조건, 나조건에서 하나하나씩 조건을 좁혀나가 보게. 가조건에서 x를 0으로 보냈을 때 x분의 fx가 알파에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분모가 0이 되니까 분자가 0이 되지 않으면 발산하게 되잖아, 무한대로. 그렇기 때문에 fx에는 x라는 인수가 존재하고 마찬가지로 x-1을 x를 1로 보냈는데 분모가 0이잖아. 그치? 분자가 0이 되지 않는다면 발산하게 되겠지. 그래서 fx에는 x-1이라는 인수가 존재하지. 그러면 최고차항이 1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는 fx라는 함수를 x, x-1 인수가 존재하고 그 외의 x-a, x-b를 문자로 표현할 수 있겠지. 그치? 일단 fx라는 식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, 또 알파 베타가 수렴한 값을 곱한 값이 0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? 여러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딱 하나, 알파가 0이 되거나 베타가 0이 되거나 알파 베타 모두 0이 되거나 그 의미지. 그 얘기는 fx의 극한값을 구했을 때 x가 fx라면 알파가 0이라면 x가 약분되면서 x값이 0을 냈는데 알파 값이 0이 됐다는 얘기는 x라는 인수가 하나 더 존재한다는 뜻이잖아. 그치? 그리고 베타가 0이 된다면 x-1이라는 인수가 하나 더 존재한다는 뜻이지. 이해되지? x-1, x-1을 약분했는데 fx가 3차식이 분모에 존재하겠지. 분자에 존재하겠지. 근데 x값에 x가 1에 접근하는데 베타가 0에 수렴한다는 얘기는 x-1 약분된 외에 x-1 1이라는 인수가 또 하나 존재한다는 뜻이겠지. 즉 fx는 x, x-1, x-a, x-b 이 두 개의 인수가 x나 x-1 둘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뜻이야. 그치? 두 개가 다 될 수도 있고, 그치? xx가 될 수도 있고 x-1, x-1이 될 수도 있고 x, x-1이 될 수도 있고 x 또 다른 인수가 될 수도 있고. 일단 그 의미라는 거 해석해 놓고 니은을 봐보자. 0과 1이 아닌 어떤 실수 p에 대하여 0과 1이 아닌 어떤 실수 p에 대하여 x를 p로 보냈을 때 fx분의 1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나의 조건이야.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얻어낼 수 있지. 그 얘기는 얘가 0과 1이 아닌 어떤 실수 p에 대하여 fx분의 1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얘기는 fx 값이 0이 된다는 얘기고, 그 얘기는 x-p라는 인수가 존재한다는 뜻이지, fx에. 그치? Fx에 x-p라는 인수가 존재하는데 이 p 값이 0과 1이 아니라고 했단 말이야. 그러면 아까 우리는 여기서 결론 낼 수 있지. 알파 베타 곱하기 0, 알파 베타를 곱한 게 0이란 말이야. 그럼 결국에 알파 베타 중에 하나만 0이란 얘기야. 둘이 0이 될 수는 없다는 뜻이지. 왜? X 마이너스 그렇게 둘이 0이라면 x와 x-1이 인수가 각각 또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지금 0과 1 어떤 실수 p에 대하여 x 0과 1이 아닌 어떤 인수 x-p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결국에 fx에는 x 곱하기 x-1이라는 인수와 이 둘 중에 또 하나 인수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x-p라는 인수가 존재한다는 뜻이잖아. 그치? 그러면 fx는 딱 두 가지를 추측해 볼 수 있잖아. 이제 좁혀 볼 수 있잖아. X제곱 x-1 x-p라는 함수와 또 하나 x, x-1의 제곱 x-p라는 함수. 그치? 이 두 가지 함수 꼴밖에 될 수가 없잖아. 그치? 그러면 문자는 딱 하나만, 딸랑 하나만 존재하게 돼. 두 함수에서. 근데 지금 f2 값이 8이라는 키를 줬잖아. 그치? 뭐 우리는 여기서 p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. 결국에. 그치? 여기서 p 값을 구할 수 있고 한번 넣으면 f2 값이 4, x에 2 넣으면 4 곱하기 1 곱하기 2 마이너스 p고 이 함수값이 8이라고 했으니까 2 마이너스 p는 2가 되고 p는 결국에 0이 되네. 모순이지. 틀렸지. P는 0과 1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만약에 이 첫 번째 식을 따른다면 p 값이 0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fx는 x가 두 개 존재하지 않고 x-1이 두 개 존재한다는 뜻일 거야. 여기서 p값을 구하면 되겠지? 다시 한번 그래도 확인해 줘야겠지? F2 값은 2 곱하기 1의 제곱이니까 1, 그 다음에 2-p, 얘가 함수값이 8이라고 했고, 그러면 2로 나누어주면 2-p는 4가 되고 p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그치? 그러면 fx식이 구해졌네. fx식은 x 곱하기 x-1의 제곱 x 플러스 2가 되겠지. 그리고 우리 f3 값을 구하면 되겠지. f3 값은 3 곱하기 4, 5, 4, 5, 20 곱하기 3. 답은 60이 되겠지.